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날씨가 덥죠? 더운데도 또 해야 할 일이 또 있죠? 보시기 전에 구독도 한번 눌러주고요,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세요. <clears throat> 이게요, 이걸로 뭐 밥 벌어먹는 건 아닌데 그 기분은 그렇더라고 또. 아셨죠? 네, 이번 시간에는 <clears throat> 신형 나왔습니다. DTA라는 모델로 DTA 980입니다. 980 WB. 그러니까 더블 브레이크 들어갔다 그래서 WB라고 이름을 붙여봤습니다. 고무줄이 몇 장 삼아요. 자, 이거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발판도 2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보이시죠? 유압 커플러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고 다 똑같은데요. 자세히 보시면 이 부위가 달라졌죠. 로라도 큰 게 들어가 있고, 이 부위를 여유 있게 저 앞으로 뺄 수도 있고 넣을 수도 있게 만들었습니다. 물론 법적으로는 문제가 있는 건 사실인데요. 솔직히 이게 쓰다 보면 약간의 그 20% 아쉬운 게 항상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했으니까 이번에 요 자세히 보시고, 요 부분이 달라졌다는 거. 10m가 넘으면 승인이 안 됩니다. 우리나라 법이 워낙 훌륭해서 그거 하나만 지금 저 이제 투쟁 아닌 투쟁을 또 해야 될 입장이고요. 자, 이거는 배선 작업이 좀 까다로워요. 왜 그러냐면 보시다시피 사이드 등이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가 들어갑니다. 한쪽만. 그러다 보니까 배선 작업하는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요. 타이어는 195에 15인치입니다. 요거는 타이어 하중 강도가 하나에 1.6톤짜리예요. 이번에 새로 나온 건데요. 금호에서 나왔습니다. 굉장히 튼튼한 타이어죠. 그 중량으로 본다고 그러면 뭐 5톤 실어도 까딱 없습니다. 프레임도 까딱 없고요. 법적으로 이런 얘기하면 또 이게 원래는 적재 중량이 2600kg가 허용 하중입니다. 원래는. 그거는 이제 법에서 얘기하는 거고, 뭐 법이 개법일 때는 조금 이렇게 건너뛰고 하는 거 아시죠? 그거 다 아실 거예요. 법이 마음에 안 들면 그냥 과적 걸리시면 돼요. 별거 아니에요. 요거는 트레일러 면허나 레카 면허가 있어, 소형 레카 면허가 있어야 됩니다. 다른 거는 그런데 이번에 이 벙크가 저희가 여기 4개 들어가 있었는데 2개를 좀 빼먹었습니다. 살 빼기 좀 했어요. 왜냐면 이게 약하지도 않거니와 또 해보니까 오히려 그 킬 라인에 걸려가지고 이게 맞추기가 더 오히려 거꾸로 힘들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좀 중량도 줄여야 되고, 이게 나무가 굉장히 무겁습니다. 밀도가 높고 물 먹어도 더 질긴 나무라서 뭐 좀 일반 싸구려 나무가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맞추기도 어렵고, 그래서 이번에는 신형으로 하면서 굳이 불필요한 부분은 빼자 해서 좀 뺐고요. 요게 총 길이가 9m 80이에요. 중량이 자체 중량만 760kg 나옵니다. 그 다음에 적재량이 2600kg, 가격은 759만원, 승인까지 했을 때 그렇습니다. 뭐 참고로 하시고요. 이 제품은 뭐 말씀 안 드려도 다 아실 거예요. 막상 가면 다들 뭐 여기다 뭐 4톤 5톤 올리죠. 그게 뭐 현실이니까. 근데 승인이 안 나서 그렇지, 법적인 승인이 안 나서 저희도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참고하셔서 이렇게 하십시오. 지금 여기 보면 타이어와 타이어 사이가 굉장히 짧죠. 이게 뭐 거의 붙을 정도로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커브가 힘들어요. 여기에서 10mm만 넓어져도 저 앞에서 90도 꺾는 인장력은 제가 볼 때는 100km 더 있어야 돼요. 그 차이가 많이 납니다. 여기 보면 디스크 브레이크 다 적용되어 있죠. 자, 이쪽에도 디스크 브레이크 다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디스크는 사이드를 안 잡는 쪽으로만 하시면 오래 쓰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이드 브레이크 이렇게 줄로 당겨서 할 수 있도록 보조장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쪽도 똑같이 들어가 있어요. 저희 디스크 브레이크가 그래도 제일 나을 겁니다. 물 바다에 갔다 와서 이렇게 물을 뿌려서 만 관리하시면 굉장히 좋은 성능을 가질 수 있습니다. 자신합니다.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이 번호판 등하고 이 대류등이라고 테일라이트하고 오는 배선하고 방수 좀 지저분해요. 그런데 이 안에 결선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완벽하게 방수 처리 다 됐습니다. 이런데도 다 지금 들어가 있어요. 자세히 보시면 하나하나 게으르게 안 했습니다. 그리고 꼼꼼하게 했고, 일단은 튼튼한 거 위주로 저희는 작업을 합니다. 왜냐면 이게 어떤 정해진 보트에 올라간다 그러면 쉽죠. 굉장히 쉽습니다. 그런데 정해진 보트에 올라가질 않아요. 어떤 사람은 스트라이커 올렸다, 어떤 사람은 시레에 올렸다. 아주 천태만상이다 보니까 어느 기준에 맞추기가 어려워서 일단은 무식하게 하자 이런 게 제 생각입니다. 근데 지금까지 뭐 이렇게 해서 나가는 제품 중에서 그렇게 뭐 근데 그 문제가 되고 그런 거는 없는 것 같아요. 근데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저기 허브 부분, 디스크 브레이크 부분, 그 사이드 유압 사이드 잡지 말라는 거 하고, 그 다음에 바다 갔다 와서 좀 귀찮더라도 그 캘리퍼, 디스크 캘리퍼 쪽에 좀 물 좀 충분히 좀 뿌려주시면 굉장히 오래 쓰실 수 있어요. 이 타이어 하중 강도가 두 개만 해도 3톤이에요. 저쪽 두 개 하면 6톤이겠죠? 6톤, 허용 하중은 6톤까지는 가능합니다. 그렇다고 프레임이 못 버티느냐? 프레임도 버팁니다. 자신합니다. 다만 법적인 한계에서는 안 됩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 게 저희 제조사 입장입니다. 자, 보시면 자세히 보시면 디스크 브레이크, 사이드 브레이크까지 다 있습니다. 근데 사이드도 바다 갔다 와서 잡아놓으면 안 됩니다. 편하죠, 사이드 잡으면. 근데 그게 안 됩니다. 왜냐하면 캘리퍼가 이렇게 붙어버려요. 붙어버리고 보조라고 그러죠. 쩔어가지고 앞에서는 다 풀렸는데 뒤에서는 브레이크를 잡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과열을 합니다. 이 부분이 과열을, 심한 경우 과열을 해서 불까지 난 적도 있어요. 저 그런 사람도 봤어요. 그러니까 그걸 꼭 명심하라는 거하고, 오일은 그냥 조금만 있어도 되니까 마음 푹 놓고 타시면 됩니다. 허용 강도가 충분, 저희는 엑슬이나 베어링이나 허브 강도가 충분하기 때문에 타사들하고는 비교가 안 됩니다. 그거 비교하지 마십시오. 그걸 비교하신다 그러면 저희는 섭섭합니다. 자, 날도 덥고 근데 출고가 오늘 출고가 된다 그래서 급하게 급살로 이렇게 사진 한 장 올려봅니다. 10m가 너무 승인이 안 돼서 장난 좀 쳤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조금 더 빼서 쓰시라고요. 왜냐면 이게 필요합니다, 배라는 게. 근데 현행 법이 그렇기 때문에 저희 같은 뭐 소시민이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나가시면 사이드 같은 거 다 풀러버려요. 사실은 필요도 없어요, 저거. 그런데 이제 법적으로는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저희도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저희는 저 ISO도 있고요. 과거에 기술혁신 중소기업도 있었고 벤처 인증도 받았었고 다 이렇게 보시다시피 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하기 위해서는 품질 인증이 안 되면 이게 안 됩니다. ISO나 기술혁신이나 이노비즈나 벤처나 전부 다 품질 인증이 돼야 돼요. 저희는 다 했던 거기 때문에 그 방식 그대로 가니까 믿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어디 뭐 자동차 바퀴 잘라다가 만드는 그런 하부하고 비교하지 마세요. 심지어 뭐 이 부분도 뭐 이제 올라다니기 힘드니까 여기까지는 더 하고 싶어도 보시다시피 사다리를 더 이만큼 와주는 게 맞는데 이게 걸려요. 이게 갈 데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했고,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이런 것도 직접 제조합니다. Made in Korea입니다. 보십시오. 자, Made in Korea, Made in Korea 보이시죠? 제가 직접 만들었습니다. 약간 좀 맛이 가가지고 이제 금형을 파가지고 이런 것도 전부 다 금형이에요. 얘가 어디가 중국에서 그냥 대충 싸구려 주워다가 깨맞추는 그런 보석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거를 좀 인정할 거 인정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날도 더운데 새로 나온 그 9m 80이라는 모델로 새롭게 인사드렸습니다. 자, 날 더우니까 짧게 하는 게 낫겠죠? 감사합니다. 아, 구독도 좋아요도 돈 안 들어가요. 해주면요, 제가 더 진짜 죽이는 거 지금 개발 중이니까 만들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